우리 짱아랑 오구는 어떻게 너무 예뻐서. 응? 그렇게 폭에서 자는 거야? 오순이가 여기 가운데 누워주면 좋을 텐데. 덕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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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덕구 이쁜 거. 덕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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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구. 짱아 오구 안녕. 코 자고 내일 봐. 잘 자. 이렇게 이쁘게 누웠어. 우리 짱은 언제까지 애기들을 챙길 건가 이렇게. 응? 어, 이거 둘 다 손 줬어. 어, 그 덕구도 손 줘. 덕구 손 줘. 옳지, 옳지, 옳지. 손 되게 다 왔다. 손 세 개 다 왔다. 짱아, 오구, 덕구. 응, 코 자. 저기 오순이는 따로 잘 거야. 응. 코 자고 내일 봐. 아, 이뻐. 아, 이뻐. 우리 오순이. 이쁘니. 이쁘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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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니까 이쁘니. 오순이 이쁘니. 코 자고 내일 봐. 덕구 기분 좋아. 덕구 기분 좋아. 빠빠이, 불 끈다. 엄마 밖에 불 끄고 올라간다 이제. 안녕. 어이구, 우리 블루 여기서 기다렸어. 블루 일로 와. 소주 일로 와. 소주 일로 와. 소주 일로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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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응, 장판 뜯는 데서 자지 말고. 블루 더워. 블루 더워서 시멘 바닥에 누웠어. 대리석 위에 누웠어. 대리석 위에. 우리 애기 막내 막내 블루. 우리 쪼꼬미 소주. 쪼꼬미 소주도 자야지. 아, 이뻐라. 코 자고 내일 봐. 쪼꼬미 소주 잘 자. 응. 불 끈다 이제.